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시골 마을 한적한 곳에서 홀로 살아가던 한 남자에게 찾아온 죽은 아내의 목소리, 그리고 그 목소리가 밝혀낸 사십 년 전 숨겨진 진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김영호 씨, 올해 오십 세입니다. 초등학교 선생님이죠. 오 년 전 아내를 잃고 나서 혼자 살고 계십니다. 아이들도 모두 도시로 나가버려서 이제는 정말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가을날 영호 씨의 평범한 일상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시월의 어느 쌀쌀한 아침이었습니다. 영호 씨는 창고를 정리하고 있었어요. 아내가 세상을 떠난 지 벌써 오 년. 그동안 차마 손대지 못했던 그녀의 물건들이 창고 한켠에 그대로 쌓여 있었거든요. 먼지가 쌓인 상자들을 하나씩 열어보는데 갑자기 손에 무언가 차가운 것이 만져졌습니다.
어, 이게 뭐지?
꺼내보니 낡은 라디오였어요.
아, 이거였구나.
아내가 생전에 부엌 일을 하면서 자주 틀어놓던 그 라디오였습니다. 갈색 나무 케이스에 금색 다이얼이 달린 아마 삼십 년도 더 된 골동품 같은 라디오. 영호 씨는 그 라디오를 보자마자 갑자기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아내가 아침마다 그 라디오를 틀어놓고 콧노래를 부르던 모습이 선명하게 떠올랐거든요.
참, 좋아했었는데.
그는 라디오를 품에 안고 거실로 가져왔습니다. 전선을 꽂고 혹시나 해서 스위치를 켜봤어요. 잡음만 흘러나왔습니다. 당연하죠. 오 년간 창고에 방치되어 있던 라디오가 제대로 작동할 리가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영호 씨는 이상하게 그 라디오를 끄지 못하겠더래요. 아내의 마지막 흔적 같아서. 그래서 하루 종일 라디오를 켜둔 채로 지냈습니다. 지직거리는 잡음 소리가 오히려 적막한 집안을 채워주는 것 같아서요. 그런데 밤 열한 시쯤 되었을 때였습니다. 잡음 사이로 뭔가 다른 소리가 섞여 들렸어요.
여보.
영호 씨는 깜짝 놀라서 라디오 쪽으로 몸을 기울였습니다.
지금 뭐라고?
하지만 다시 잡음만 들렸어요.
아, 내가 너무 피곤한가 보네.
영호 씨는 그렇게 생각하고 라디오를 끄려고 했는데
영호야.
이번엔 확실했습니다. 누군가 자신의 이름을 불렀어요. 그것도 너무나 익숙한 목소리로. 아내, 죽은 아내의 목소리였습니다. 영호 씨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이럴 수가.
라디오에서는 다시 지직거리는 잡음만 들렸어요. 하지만 영호 씨는 확신했습니다. 분명히 아내의 목소리를 들었다고. 그날 밤 영호 씨는 한잠도 이루지 못했습니다. 계속해서 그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거든요. 다음 날 저녁, 영호 씨는 다시 라디오 앞에 앉았습니다. 어제 일이 꿈이었는지 환청이었는지 확인하고 싶어서요. 시계를 보니 열 시가 지나가고 있다. 어제 목소리를 들었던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열 시 오십오 분, 열 시 오십팔 분, 열 시 오십구 분.
열한 시 정각이 되자마자
당신은 내 마음을 잘 모를 거야. 당신은.
라디오에서 여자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그것도 아주 또렷하게. 영우 씨는 의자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이 목소리.
죽은 아내의 목소리. 스피커 안에서 오 년 전 죽은 아내의 목소리가 또렷이 흘러나왔다.
이게 대체,
몇 마디의 아내의 목소리가 들리고 다시 잡음으로 돌아갔다. 하지만 이번엔 확실했습니다. 환청이 아니었어요. 영우 씨는 라디오를 이리저리 만져봤습니다. 다이얼을 돌려보고 안테나를 움직여보고 하지만 아무 반응이 없었어요.
대체 이게 뭐지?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매일 밤 열한 시마다 라디오에서는 무언가가 들렸습니다. 때로는 아내의 목소리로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 때로는 아내가 즐겨 부르던 노래, 때로는 알아들을 수 없는 중얼거림. 영우 씨는 점점 라디오에 매달리기 시작했어요. 혹시 아내가 자신에게 전하고 싶은 마지막 메시지가 있는 건 아닐까 싶어서. 그런데 일주일째 되던 날 밤, 라디오에서 전혀 예상치 못한 말이 흘러나왔습니다.
정미, 정미를 찾아야 해.
영우 씨는 깜짝 놀랐어요. 정미? 그 이름은 아내의 오래된 어릴 적 친구 이름이었습니다. 하지만 영우 씨와 아내가 결혼한 후로는 연락이 끊어진 거의 삼십 년 가까이 소식을 모르던 친구. 왜 갑자기 정미를? 라디오는 다시 조용해졌어요. 하지만 영우 씨의 마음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아내가 죽기 전에 정미에 대해 뭔가 하고 싶은 말이 있었던 걸까요? 다음 날 영우 씨는 아내의 유품을 다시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정미와 관련된 단서가 있을까 싶어서요. 오래된 앨범을 뒤져보니 있었습니다. 젊은 시절 아내와 정미가 함께 찍은 사진들이. 둘이 정말 친했구나. 영우 씨는 새삼 깨달았어요. 사진 속 두 사람은 항상 환하게 웃고 있었고 마치 친자매처럼 다정해 보였거든요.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결혼 후에는 정미 얘기를 거의 들은 적이 없었어요. 가끔 정미는 어떻게 지내나? 하고 물어보면 아내는 항상 글쎄, 연락이 끊어졌어 라고만 대답했거든요. 그날 밤 라디오는 더욱 명확한 메시지를 전해왔습니다.
그때 일을 정미에게 말해야 해. 더 이상 숨길 수 없어.
영우 씨는 온몸이 얼어붙었어요. 그때 일, 뭔 일을 말하는 거죠? 아내와 정미 사이에 자신이 모르는 어떤 비밀이 있었다는 건가요? 영우 씨는 잠들 수가 없었습니다. 삼십여 년간 함께 살았던 아내에 대해 자신이 모르는 부분이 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다음 날 아침, 영우 씨는 결심했습니다. 정미를 찾아보기로 한 거예요. 하지만 삼십 년 전에 연락이 끊어진 사람을 찾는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었어요. 영우 씨는 아내의 고등학교 동창회에 연락해봤습니다. 혹시 정미 소식을 아는 사람이 있을까 싶어서요. 아, 정미요? 그 친구.
오래됐네요. 동창회 회장을 맡고 있던 분이 말씀하시더래요. 정미는 언제부터인가 동창회에도 안 나오고 연락처도 바뀌고 아무도 소식을 몰라요.
언제부터 연락이 끊어진 거죠?
글쎄요. 팔십 년대 중반쯤 그때 뭔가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팔십 년대 중반. 그때면 영호 씨와 아내가 갓 결혼했을 때였어요. 영호 씨는 다른 동창들에게도 연락해봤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비슷한 대답을 했어요. 정미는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어요. 뭔가 큰 일에 연루되어서 그런 게 아니냐는 소문도 있었는데. 하지만 정확히 뭔 일인지는 아무도 몰라요. 큰 일, 연루. 영호 씨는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습니다. 그날 밤 라디오의 목소리는 더욱 절실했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그때 정말이지 용기가 없었어. 영호야, 나를 용서해 줄 수 있을까?
영호 씨는 라디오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았어요.
대체 뭘 용서하라는 거야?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하지만 라디오는 대답해주지 않았습니다. 다시 지직거리는 잡음만 흘러나올 뿐이었어요. 이 주째 되던 날, 라디오에서 이전과는 다른 소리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누군가 편지를 읽는 듯한 목소리였어요.
정미야, 이 편지를 내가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그날 본 것, 우리가 숨긴 것, 이제는 더 이상 감출 수 없을 것 같아. 매일 밤 악몽에 시달려 그 아이의 얼굴이 자꾸 떠올라.
영호 씨는 숨을 죽이고 들었습니다. 이게 대체 뭔 얘기인지.
언젠가는 진실을 말해야 할 때가 올 거야. 그때까지 우리가 살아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영호에게는 아직 말할 수 없어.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지 무서워.
영호 씨는 온몸이 떨렸습니다. 아내가 자신에게 숨기고 있던 비밀이 있었다는 거군요. 그것도 정미와 함께 숨긴 아주 큰 비밀. 편지는 계속 이어졌어요.
만약에 내가 먼저 죽으면 정미야, 너라도 진실을 밝혀줘. 그 아이 부모님은 지금도 기다리고 계실 거야.
그 아이? 부모님. 영호 씨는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편지가 끝나자 라디오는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하지만 영호 씨의 마음은 폭풍우가 몰아치고 있었어요. 아내가 숨긴 비밀. 그것은 단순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뭔가 사람의 생사와 관련된 중대한 일인 것 같았어요. 다음 날, 영호 씨는 아내의 물건들을 샅샅이 뒤졌습니다. 반드시 단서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찾았습니다. 아내의 오래된 책 사이에서 누렇게 바랜 신문 기사 하나가 나왔어요. 천구백팔십삼 년 시월 마을 소녀 실종 사건. 단서 없이 미궁 속으로 영우 씨는 그 신문을 보자마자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천구백팔십삼 년, 그때가 바로 아내와 정미의 연락이 끊어진 시점이었거든요. 기사를 자세히 읽어보니 지난 십오일 오후 마을에 거주하는 박양 당시 십이 세의 학교에서 집으로 돌아가던 중 실종되었다. 마을 주민들과 경찰이 총동원되어 수색했으나 아무런 단서를 찾지 못했다. 그리고 기사 말미에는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실종 당일 오후 피해자가 마지막으로 목격된 장소는 마을 뒷산 입구였다. 당시 그 일대에서 놀고 있던 마을 아이들이 있었으나 특별한 증언은 나오지 않았다. 영우 씨는 손이 떨렸습니다. 마을 아이들, 그 중에 아내와 정미가 있었던 건 아닐까요? 그날 밤 라디오의 목소리는 더욱 절망적이었습니다.
우리가 봤어. 정말로 봤어. 하지만 무서웠어. 너무 무서워서 말할 수가 없었어. 그 아이가, 그 아이가 어떻게 됐는지.
영우 씨는 라디오를 붙잡고 소리쳤어요.
대체 뭘 본 거야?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하지만 라디오에서는 더 이상 아무 소리도 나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영우 씨는 마침내 정미의 행적을 찾아냈습니다. 개인정보 보호 때문에 쉽지는 않았지만 오래된 지인의 도움으로 현재 서울 근교에 혼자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냈어요. 영우 씨는 망설이지 않고 정미를 만나러 갔습니다. 삼십 년 만에 만난 정미는 시간이 많이 흘러 오십 대 중반 여인의 모습으로 변해 있었어요. 하지만 여전히 아내와 닮은 구석이 있었죠.
영우 씨, 왜 갑자기?
정미는 영우 씨를 보자마자 얼굴이 하얘졌어요. 마치 뭔가 들킬까봐 두려워하는 것 같았어요.
정미 씨, 물어볼 게 있어요.
영우 씨는 신문 기사를 꺼내 보였습니다.
이 사건 기억나세요?
정미는 그 신문을 보자마자 뒤로 물러났어요. 그, 그건 왜?
정미 씨, 그때 뭔 일이 있었던 거죠? 왜 갑자기 연락을 끊었던 거예요?
정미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그리고 마침내 사십 년간 숨겨져 있던 진실이 밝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우리는 뒷산에서 놀고 있었어요.
정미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시작했어요.
그 실종된 아이가 우리 앞을 지나갔어요. 혼자서 뒷산 쪽으로 올라가더라고요. 그런데 잠시 후에 큰 소리가 났어요. 뭔가 떨어지는 소리 같은. 영우 씨는 숨을 죽이고 들었습니다. 우리가 소리가 난 곳으로 가봤더니 그 아이가 계곡에 떨어져 있었어요.
이미, 이미 숨이 끊어진 상태로 사고였어요. 그 아이가 발을 헛디뎌서. 하지만 우리는 너무 무서웠어요. 우린 그때는 너무 어린 마음에 만약에 우리가 말하면 우리 탓으로 몰릴까 봐.
정미는 울음을 터뜨렸어요.
그래서, 그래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모른 척 했어요. 하지만 그 아이 부모님이 매일 찾아다니시는 걸 보면서 우리는 평생 죄책감에 시달렸어요.
영호 씨는 모든 것을 이해했습니다. 아내가 왜 그렇게 고통스러워했는지, 왜 정미와 연락을 끊었는지.
그래서 제가 서울로 이사 온 거예요. 더 이상 그곳에 있을 수가 없어서. 그런데 몇 년 전에 그 아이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끝까지 딸을 찾지 못한 채로.
정미는 영호 씨를 바라봤어요.
영우 씨, 미안해요. 그 친구도 평생 이 일로 괴로워했어요. 영우 씨에게 말하고 싶어 했지만 용기가 없었어요.
그날 밤 영호 씨가 집에 돌아와서 라디오를 켰습니다. 라디오에서는 이전과는 다른 평온한 목소리가 흘러나왔어요.
영호야, 이제 알았구나. 미안해. 정말 미안해. 평생 숨기고 살아서. 하지만 이제, 이제는 괜찮아. 진실을 알렸으니까.
영호 씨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나를 용서해 줄 수 있니? 용서해, 여보.
다 용서해.
영호 씨가 대답하자 라디오에서 아내의 좀 편안해진 목소리가 들렸어요.
고마워. 정말 고마워. 이제 나도 편히 갈 수 있을 것 같아.
목소리는 점점 희미해져 갔습니다.
영호야, 행복하게 살아. 사랑해.
그것이 라디오에서 들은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라디오는 다시는 켜지지 않았어요. 아무리 스위치를 눌러도 소리가 나지 않았습니다. 영호 씨는 알 수 있었어요. 아내가 하고 싶었던 말을 모두 전했으니까 이제는 정말 떠난 거라고. 영호 씨는 정미와 함께 경찰서에 갔습니다. 그리고 사십 년 전 그날의 진실을 모두 털어놓았어요. 비록 늦었지만 실종된 소녀의 가족들은 마침내 진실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영호 씨는 그 낡은 라디오를 아내의 사진 옆에 소중히 모셔두었어요. 비록 더 이상 소리는 나지 않지만 그 라디오 안에는 아내의 마지막 사랑이 담겨 있다고 믿으면서 말이에요. 때로는 진실을 말하는데 용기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용기가 때로는 사랑하는 사람을 통해 전해지기도 하는 것 같아요. 영호 씨에게 찾아온 그 목소리는 단순한 초자연적 현상이 아니라 아내의 마지막 사랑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